어, 일단 텍스트 코딩에 익숙치 않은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어, 좋은 프로그램으로 어, 생각이 됩니다. 일단은 그 스크래치나 엔트리 같은 블록 코딩을 학습한 학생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거를 파이썬이라는 그런 어, 언어로서 변환을 해서 그걸 다시 비교를 할 수 있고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제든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게 강력한 기능이고, 또 학생들 간에 또 경쟁을 할 수 있는 구조도 제공이 된다는 그런 장점도 보이고 있네요.
저는 원래 인디게임 개발을 해보고 싶었는데 이걸 체험해보면서 한번 교육 쪽에, 교육에 관련된 게임을 만들면 또 코딩 부분을 가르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.
굉장히 간단하게 블록 코딩이란 것을 이용해서 기초를 다지고 그 다음에 텍스트 코딩으로 넘어가는 곳에서 거부감 없이 넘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뭔가 교육 쪽에서 막힘없이 진행할 수 있겠다는 뭔가 생각이 들었고요. 또한 요즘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소프트웨어 교육에 붐이 불고 있는데 거기에서 직접적인 localizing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언어로 번역되고 또한 여러 가지 사용자층에서 관심을 받으면서 이것이 이 앱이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도 저는 정말 궁금해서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 싶은 생각입니다.
교육을 하거나 좀 가르칠 기회가 생긴다면 이 앱으로 가르치면서 후배들은 저처럼 그 처음 배운 듯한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게 아니라 블록 코딩을 한 걸 가지고 텍스트 코딩의 결과를 보여주면서 아, 이 기능은 이런 역할을 하니까 다음에 텍스트 코딩으로 작성해본다 라는 식으로 편안하게 좀 쭉 이어가는 교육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모바일로 접근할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어디서나 다 접근할 수 있고, 저 개발자로서 사실 블록 코딩 하면은 전부 다 피씨를 생각하는데 모바일로 블록 코딩을 한다는 발상이 굉장히 신선했고, 저도 이런 여러 아이디어를 통해서 모바일로 개발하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.